많은 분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 남편이 한번 호강시켜 주겠지, 자식이 한번 호강시켜 주겠지, 이런 기대를 하다가는 죽을 때까지 호강 한번 못해요. 예. 호강은 누가 시켜주는 거냐면 내가 시켜주는 거예요. 나를 끌어안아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나밖에 없습니다. 저는 31살 나이에 평택 비전동 성당이라는 곳에 본당 신부로 발령을 받아갔어요. 교우가 한 3,500명 정도, 굉장히 큰 성당이었죠. 아주 재미나게 사목을 하는데 2년 지났는데 주교님께서 진살이라고 지금 평택 안성 인터체인지 옆에 성당을 분가하라는 거예요. 한 200명 정도 되는 성당을 뭐 명령이 떨어졌으니까 순명해야 돼서 제가 이렇게 땅을 보러 다녔는데 그 평택 평야가 쫙 내려다 보이는데 땅이 3,200평이 나왔어요. 돈은 하나도 없고, 그래서 최고 선배 신부님한테 가서 나 성당 분가해야 되는데 돈 좀 꿔줘라. 그랬더니 이분이 주저하지 않으시고 돈을 꿔주시겠다고, 참 고마운 분이죠. 그래서 돈을 꿔갖고 3,200평이 되는 성당터를 샀어요. 3,200평이면 얼마나 넓으냐 하면 시골 초등학교 하나가 2,000평이에요. 본당의 회장님들이 젊은 신부가 겁도 없이 그렇게 큰 땅을 샀다고, 그거 성당 질 수 없다고 막 저를 힘들게 하더라고요. 새벽 2시까지 잠도 안 재우고 이렇게 큰 일을 저질렀느냐고. 저는 정말로 잠도 못 자고 이거 정말로 성당을 못 주면 어떻게 하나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등기를 다 끝내고 1년이 지났는데 그 성당 터가 16만 원 주고 샀는데 35만 원으로 뛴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800평을 팔아서 돈을 갚고, 그리고도 땅이 2,400평이 남은 거죠. 그래갖고 이제 성당을 분가해주고 또 성당 지을 수 있는 돈까지 다 제가 200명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세월이 20년이 흘렀는데 그 주변에 아파트가 다 들어왔어요. 20년 만에. 근데 성당 터가 무슨 초등학교보다 크니까 거기다가 주차장도 걱정하지 않고 또 뭐 너무 공원같이 꾸며놔갖고 아파트 사람들도 와서 다 쉬고 교우들이 이제 한 2,000명 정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내 후임자고 지금 그 성당에 다니는 교우들이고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성당터 산 거 아무도 몰라. 누구만 알아? 나만 알아, 나만.